안녕하세요. 압구정아이비성형외과 최석훈입니다. 오늘 뭐 귀족제거 얘기를 조금 더 드리려고 하는데, 저희가 뭐 보통 우리가 귀족 수술할 때 실리콘 보형물 많이 쓰죠. 예, 근데 뭐 예전에는 고텍스라는 걸 많이 썼었고, 그 다음에 심지어는 뭐 나사를 고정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죠. 그래서 어 이제 고텍스는 요즘에 안 쓰는 이유가 이제 고텍스 자체가 이제 높이가 쭈그러들면서, 근데 얘가 이게 쭈그러들 때 그냥 이렇게 이 상태가 이렇게 줄어드는 게 아니라 얘가 쭈글쭈글해서 쭈그러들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주변을 유착시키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어 요즘은 잘 쓰지도 않고, 그리고 이제 주변을 유착시키기 때문에 제거하는 것도 좀 힘듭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사실 수술할 때 입안으로 절개하고 들어가면 더 편하잖아요. 의사가 더 넓으니까 보기도 편하고 수술하기도 편하지만, 이제 그 입술 올림근 손상 같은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주로 코안 절개를 많이 하는 편인데, 고어텍스는 아무래도 실리콘보다는 제거하기 좀 힘들죠. 실리콘은 뭐 어, 상대적으로 제거하기가 쉽고, 고어텍스는 유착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좀 풀어주고 어, 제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들긴 하지만, 어, 저는 뭐 일단 수술하기 전에는 말씀을 드리죠. 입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 드리지만 거의 뭐 백 퍼센트 코 안으로도 성공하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어, 고어텍스는 조금 어렵지만 코 안으로도 제거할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나사는 저는 나사를 박는 건 정말 이유를 잘 모르겠지만, 하여튼 예전에 수술하신 분들 보면 나사 박아서 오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. 나사 박은 것도 저희가 코안 제거로 제거를 하고요. 왜냐하면 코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보면은 나사가 보이기 때문에 나사를 충분히 풀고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대신에 이제 나사가 어, 저도 이제 제거를 이리저리 많이 하다 보니까 대부분 나사를 이 코 옆에다가 이렇게 하시거든요. 그래서 코 안으로도 충분히 제거를 할 수 있는데, 가끔 정말 드물게 이 바깥에, 이 바깥에 나사가 고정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저희가 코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겠죠. 그럴 때는 너무 머니까 저희가 코 안으로 거기까지 접근할 수가 없거든요. 이 바깥에 있으면. 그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입안을 절개를 다시 해서 제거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, 그래서 저희가 나사가 이제 있는지 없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, 그 다음에 나사를 그냥 박았다는 것만 알고 계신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, 그럴 경우에는 사실 나사가 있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뭐 간단한 엑스레이 정도는 찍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. 아니면 뭐 간단한 엑스레이든지 아니면 치과에서 뭐 파노라마 view 이렇게 찍는 뭐 이런 것들에도 있으면 거기서 나사의 위치나 개수 같은 게 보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있으면 도움이 될 수 있어서, 혹시 내가 나사를 박았나? 어, 아니면은 박았는데 어딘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그런 엑스레이 같은 것도 좀 가져오시면, 어, 수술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뭐 제거하는데 문제가 없는데 저희가 좀 알고 들어가면 좋으니까 그런 자료들이 있으면 좀 가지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